쇼튠 친구들 안녕! 모모예요. 친구들, 우리 저번 시간에 알파벳 R 배웠었죠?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모모와 알파벳 S, 알파벳 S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친구들, 그럼 바로 배워볼까요? 먼저 알파벳 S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배워볼 건데요. 친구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알파벳 S는 대문자와 소문자가 똑같이 생겼답니다. 와, 신나죠 친구들? <laughs> 그럼 먼저 대문자부터 배워볼까요? 모모가 먼저 보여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손가락 딱 들고 함께 써봐요. 알았죠? 하나, S. 친구들, 알파벳 S는 엄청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지렁이가 꼬불꼬불 가는 것처럼 생겼죠? 친구들, 아까 모모가 말했듯이 대문자와 소문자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렇다면 소문자 알파벳 S도 한번 그려볼게요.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봐요. 하나, S. 친구들, 소문자 알파벳 S는 대문자 알파벳 S랑 똑같이 생겼지만 조금 작게 생겼어요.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그렇다면 이제 알파벳 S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배워봤으니까 이제 무슨 시간이죠, 친구들? 맞았어요. 랩과 율동을 통해서 알파벳 S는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친구들 준비됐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Phonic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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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ics. We learn phonics. We learn phonics. Let's learn words with S, S, S. S. S is for sun. S, sun, sun. S is for sock. S, sock, sock. S is for six. S, six, six. Phonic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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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ics. We learn phonics. We learn phonics. Let's learn words with S, S, S. S. S is for sun. S, sun, sun. S is for sock. S, sock, sock. S is for six. S, six, six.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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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친구들, 알파벳 S의 랩과 율동 잘 따라해 봤나요? 엄청 신나고 재밌었죠? 그렇다면 이제 무슨 시간이죠, 친구들? 맞았어요. 모모가 지금부터 알파벳 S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친구들은 잘 보고 모모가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한번 맞춰주세요. 알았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친구들, 가장 처음으로 모모가 무슨 그림을 그렸어요? Good job! 맞았어요, 친구들. 태양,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었어요. 태양은 영어로 sun. 모모를 잘 따라해 보세요. Sun, sun. 태양은 영어로 sun. 두 번째 그린 그림은 무슨 그림이었을까요? 맞았어요. 친구들이 아침마다 신는 양말, 양말이었어요. 양말은 영어로 sock. 모모를 잘 따라해 보세요. Sock, sock. 양말은 영어로 sock. 마지막으로 무슨 그림이었을까요? 맞았어요. 이번에는 엄청 쉬웠죠? 숫자 6, 6이었어요. 6은 영어로 6. 모모를 잘 따라해 보세요. 6, 6. 숫자 6은 영어로 6. 친구들, 오늘은 파닉스 몬스터와 모모와 함께 알파벳 S를 함께 배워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그렇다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모모가 더 재밌는 알파벳을 가지고 돌아올 거니까 다음 시간까지 복습 잘 하고 있어야 돼요, 친구들. 알았죠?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신나는 파닉스 랩과 song을 책으로도 만나보세요. 파닉스 몬스터 무료 앱도 잊지 말고 깔아주세요.